Makes you wonder.
정면에 오면 이제 왼쪽 발에 앞꿈치 살짝 대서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노블부동산 티비입니다. 지금 명동에서 일하고 있는 소속 공인중개사입니다. 명동의 다양한 평수와 업종의 물건을 보유하고 있으며 부동산 투자자분들과 임차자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노블부동산 유튜브 채널은 채널을 통해 보다 많은 물건을 올리겠다는 생각을 했고, 최근까지 블로그 활동 위주로 하면서 부족했던 영상을 보여드림으로써 노블부동산티비를 통해 보다 쉽고 편하게 물건을 볼 수 있게 하고 고객분들에게 한 번 더, 한 발 더 다가서도록 하겠습니다. 명동의 새로운 활기가 찾아올 수 있도록 노블부동산티비에서 고객에 꼭 맞는 중개를 하도록 하려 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큰 해피머니를 만드는 시작이 될 수 있도록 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노블부동산티비였습니다.
Come on over if you wanna have a good time. No more playing around, but now's the time to cross the line. Show me what's inside that soul, I'll let you feel mine. Come on, let's let our mind and bodies intertwine. You don't need to fall to the call, cause they said so. You don't need to fall to the call, cause they said so.